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부모님과 떨어지는 게 난생 처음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너무 외롭고 무서웠고 그냥 부모님하고 떨어져 산다는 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시즌 중에서도 저희를 1년에 정기적으로 2번 초청을 해줍니다.
아, 예, 잠실 야구장으로.
그래서 초청을 해서 150명, 200명씩 본인이 다 부담을 해서 처리를 이렇게 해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와.
그러니까 학교 폭력 뭐 이런 거, 그런 게 너무 많더라고. 근데 항상 그런 걸 조심해야 돼. 나 혼자만 생각하지 말고.
저는 학동초등학교 야구 감독을 맡고 있는 박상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G트윈스 오지환입니다.
지환이하고 저하고 인연은 전라북도 군산에 같은 아파트 1, 2층에 살게 된 게 인연이 되었고요. 어렸을 때부터 자주 집에 놀러 갔었고, 우리 지환이 어렸을 때부터 자주 보게 됐고, 또 그래서 지환이가 저한테 지금까지 호칭이 작은 아빠입니다. 작은 아빠. 그리고 이게 공적인 자리에서는 뭐 감독님이라고 하는데 사적으로는 작은 아빠, 작은 아빠 하고 있고, 그 축구를 하려고 하는 지환이를 제가 아버지를 읍소해가지고 야구를 시켜라.
야구 선수 오지환을 만든 우리의 스승님.
아유, 과찬이시고요.
아, 스승님이시고, 네.
<laughs> 예. 그 지환이가 서울로 오게 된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 초등학교 때 이제 야구를 잘했어요. 잘하고 뭐 소년체전에서도 우승하고, 그래서 아주 뛰어난 선수였는데 아버지 어머니가 운동선수가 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특기자 신청을 안 하고 집에 가까운 학교로, 중학교로 입학을 하게 됐었습니다.
네.
근데 운동만 했던 친구니까 아무래도 학업 성적이 그렇게 따라가지를 못했겠죠. 그래서 이제 1학년 2학기 정도 돼서 아버지가 저하고, 야, 도저히 이게 공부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 못 따라가는 것 같다. 그래서 저한테 말씀하시길래 뭐 또 저하고 같이 룸메이트였던 그때 당시 신경식 감독님, 신경식 감독님한테 이러이러 선수가 있다 했더니 야 그럼 한번 데리고 올라와 봐라 했더니 지환이를 데리고 가서 테스트를 받았습니다.
네. 네.
그랬더니 뭐 감독님께서 그날 당장 내가 데리고 있을 테니 맡겨줘라. 수개월 만에 또 지환이가 맹활약을 해서 서울에 있는 중학교 대회에서 우승을 시켰습니다. 그때. 예.
부모님을 떠나서 이렇게 진짜 어떻게 야구 유학을 온 거잖아요, 서울에요. 네. 그 당시 기억이 어떤 기억이 남아 있어요?
처음에 왔을 때 생각은 아, 왜 서울에 와서까지 야구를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었었어요.
네.
처음에는. 왜냐면 부모님과 떨어져 지는 게 난생 처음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너무 외롭고 무서웠고 그냥 부모님하고 떨어져 산다는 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사실.
네, 그때는 또 감독님 집에서 같이 지냈다면서요.
그때 당시에는. 네, 네, 신경식 감독.
그러니까 더 어려웠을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그랬지만 오히려 그래도 감독님은 좀 나으셨어요. 저의 마음을 좀 더 많이 헤아려 주셨고, 신경식 감독님은 진짜 누구보다 저를 많이 생각해 주셔가지고 같이 밥 먹으러 데리고도 나와주시고, 뭐 진짜 감독님 뭐 나가시면 제가 뭐 청소도 해보고, 근데 그게 너무 자연스러워서 감독님과 사는 때는 사실 크게 어려움이 없고 오히려 더 잘 챙겨주셔서 감사했어요.
<laughs> 네. 네. 감독님은 오지환 선수가 어렸을 때 어떤 부분을 봤기 때문에 야, 이 선수가 야구 선수로 잘 성장할 수 있겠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근데 이제 야구를 하기 전에 보통 축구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축구하는 거를 드리블하고 공을 보고 쫓아가는 눈빛이 틀리더라고요. 저 어렸을 때니까 같이 목욕탕도 데리고 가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지환이는 부모님한테 유전적으로 받은 그 근육질이 남달라요. 저희들 하는 얘기로 말근육이라고 해야 되잖아요.
말근육. <laughs> 네.
웨이트 하면 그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근육이고, 그리고 지환이가 승부욕이 강했습니다. 뭐를 이렇게 놀이를 해도 안 지려고 하는 그런 게 있고, 또 일기장도 저희 사실 보죠.
네.
어떻게 이제 아이들이 자라는데, 제가 조금 이렇게 그 나이에 제가 어떤 충격을 받았던 게, A라는 친구가 오늘은 나보다 칭찬을 더 받았다.
네, 네, 네.
나는 내일 꼭 얘보다 더 감독님한테 뭐 칭찬을 받을 거다.
근데 그러면 야구 유학을 서울 보냈잖아요.
네네.
얼마나 또 많이 걱정이 되셨겠어요.
예.
계속 신경식 감독님이랑도 통화하고 이랬을 텐데 계속 체크하셨어요.
네네네. 그럼요.
네, 네.
우리 지환이가 그리고 처음 떨어진 거죠. 사실 중학교 1학년 때 그것도 남의 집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타인의 거처에 또 감독님 댁이잖아요.
네.
운동할 때 그렇게 힘들 거고, 또 가면 쉴 때는 또 릴렉스하게 쉬어야 되는데 굉장히 긴장 상태로 24시간을 지내는 거에서 뭐 항상 감독님하고 통화를 하고 그런데 잘하고 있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감독님하고 신 감독님하고 계속 소통하고, 그래서 또 야, 뭐가 돼도 될 녀석이다.
네. 네. 네.
그때부터 그 어린 나이인데도 그렇게 많이 그 감독님하고 소통을 자주 하고 그런 예감을 가지고 있었죠.
네.
가장 보람되었고 고마운 거는 뭐 지금도 우리 지환이가 지금까지도 명절, 스승의 날에 이렇게 문자 메시지, 전화통화 이렇게 해주는 거에 저는 감사해요. 진짜 저를 잊지 않고 해주는 거에 감사하고, 제일 고마웠던 거는 첫 홈런 쳤을 때 저한테 자관 아빠 오늘 홈런 쳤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제가 쳤던 것보다도 더 막 찡한 느낌을 들었습니다. 그때. 그래서 그렇게 가르쳐 주신 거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했을 때 참 저로서는 감동적이었습니다.
네. 근데 오지환 선수가 지금 학동초등학교에는 어떻게 오시게 된 거예요?
초등학교로 부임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제 비시즌에만 이렇게 감독님이 와서 좀 아이들하고 좀 시간 좀 보내주고, 그래서 지금 2년째 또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근데 이거 와서 뭐 이제 뭐 재능 기부나 또 선수들 만나서 레슨도 하고 이런 거는 제가 알겠는데, 주말 취미반 그 학부모님들이랑 아이들이랑 아까 정말 한 거의 200명 넘게 와가지고 사인회를 한 거예요.
네. 네네.
진짜 그게 놀랬어요. 그 감독님, 좀 <laughs> 그런 스케줄까지 어떻게 이렇게 생각, 작년에도 또 그렇게 하셨다면서요.
<laughs> 지환이가
네.
네.
뭐 진짜 가식적이지 않고 진짜 마음에서 우러난 찐을 가지고 해주는 거에 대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참 보람되고 지환이를 처음에 야구에 입문시킨 뭐 사람으로서 참 보람되고 뿌듯합니다.
네.
이렇게 성장한 지환이를 보면.
그냥 원래 제가 뭐 야구에도 항상 늘 진지하고 늘 항상 저희는 팬이 없으면 예, 선수로서를 잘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늘 있었고, 그리고 사실 어린아이들한테는 우리 야구의 미래들이고, 그리고 야구를 접하지 못한 친구들한테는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얘기하고, 그냥 당연한 것 같은데요.
네.
전 사실 뭐 이런 것저것 하루에 제 운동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당연한 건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저는 당연한 건데 지금 제일 바쁜 상황이 시상식도 정말 많고 내일 또 시상식도 있고 여러 가지 일정들이 정말 많은데 그 사이에서 그래도 이거 하루를 시간을 내서 이렇게 아이들을 만났다는 게 전 되게 좋았어요.
네, 뭐 일단 첫 번째는 뭐 감독님이죠. 제가 감독님과 인연이 됐고 저를 야구 시켜주신 분이고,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제가 지금 이 자리까지 있기 때문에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저도 이제 사실 그 어린 친구들한테 꿈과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고, 시상식과 별개로 제 할 일은 해야 되는 거겠죠. 네, 뭐 저는 늘 그런 생각이고, 뭐 해야 될 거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 제가 지환이한테 고마운 거는 지금 기자님께서는 비시즌만 보셨잖아요. 근데 시즌 중에서도 저희를 1년에 정기적으로 2번 초청을 해줍니다.
아, 예, 잠실 야구장으로.
그래서 초청을 해서 150명, 200명씩 본인이 다 부담을 해서 처리를 이렇게 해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야구를 떠나서 참 하나의 그 어떤 인간적인 그런 거를 잘 교육을 시키고 이렇게 바르게 잘 장성하고 남한테 베풀 줄 아는 이런 선수가 된 거에 대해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와.
예, 자랑스럽고요.
네. <laughs> 네. 아까 저는 좀 또 재밌었던 게 그 질문, 예, 예, 선수들 아이들이 이제 질문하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좀 기억나는 게 뭐가 있어요?
뭐 김재현 3차전에 김재현 선수 그 홈런 쳤는데 사이 어떠냐고. <laughs> 네, 그런 약간 유쾌한 질문도 있었고, 그리고 만약에 그 5대5 동점 상황에서 7대5로 홈런 되고 그때 기분 어떠셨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네, 애들이 진짜 수준이 높구나, 요즘 아이들 생각하는 게 좀 다르구나 라고 느꼈고, 재밌는 에피소드가 많았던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야구는 팀 스포츠야. 내가 못하더라도 정말 한 군데 우리가 목표 의식이 정확히 있으면 내가 못하더라도 나중에 꼭 다 같이 우승할 수 있는 게 있거든. 그래서 올해 29년 만에 형도 처음으로 우승을 해봤고, 그다음에 형 개인적으로도 15년 만에 처음 해봤는데, 아, 이게 내가 무조건 잘한다고 뭐 잘 되는 건 아니겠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나 하나만 생각하지 말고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임했으면 좋겠어. 알겠지? 예. 그리고 여기 계신 부모님한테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진짜로 너네가 지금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게 당연한 게 아니거든. 당연하게 생각 안 돼. 알지? 부모님한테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감독님, 코치님 여기 계시지만 너네를 가르쳐 정말 야구를 잘할 수 있게끔 환경을 만들어 주고 계신 거란 말이야. 감독님, 코치님 얘기하면 항상 집중해서 얘기 들어야 돼. 알았지? 예. 요즘 뭐 이런 게 많더라고. 많은 매스컴이나 이런 데서 뭐 약간 학교 폭력 뭐 이런 거, 그런 게 너무 많더라고. 근데 항상 그런 걸 조심해야 돼. 나 혼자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친구들이나 뭐 아니면 동료들에 되게 피해를 준다는 그런 거는 정말 나쁜 거야, 진짜로. 그러니까 항상 말 한마디라도 어떻게 하면 이 친구한테 도움이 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친구랑 같이 잘 지낼 수 있을까, 이런 걸 생각했으면 좋겠어. 알지? 진짜 많은 생각이 들었어. 사실 그 경기는 단기전이라 사실 뭐랄까 한 점 한 점이 중요한 순간인데 어떻게 보면 형이 실수를 했지. 실수를 해서 우리가 3대 1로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4대 3 역전 당하고 뭐 그런 상황이 왔어. 흔들리고 싶지 않더라고. 이미 실수는 실수인 거고, 홈런은 말 그대로 내가 생각한 것 중에 가장 최상의 시나리오로 나온 거지 홈런을 치려고 들어갔던 타석은 아니었어.
날씨가 굉장히 추웠고, 어떻게든 그 상황에서 안타 하나만 치면 우리가 계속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었고, 딱 1, 2루 투아웃에서 1, 2루가 됐는데, 물론 뭐 상황적으로 뭐 변화구로 던질 수 있겠지. 초구에 포크볼이 날라왔는데 볼에서 볼로 딱 날라오더라고. 그냥 갑자기 마운드로 포수가 딱 올라가더라고. 타임을 하고 올라갔는데 속으로 계속 이러고 있었어. 넌 무조건 직구다. 다음에 무조건 원볼이니까 넌 무조건 직구, 네가 제일 자신 있는 거 던져야 되잖아. 넌 직구 던질 거잖아. 혼자 막 이렇게 막 생각을 하고 있었어. 그리고 정확히 설정이 돼 있었던 거지. 타석에서 파울이 되더라도 가장 강한 스윙을 앞에서 치겠다고 했는데 바로 나와서 홈런이 된 거야. 진짜 소름이 돋았지 진짜로. 뛰면서 아 드디어 다시 역전했다, 끝났다 라고 생각했지. 안 하고 안 왔어요. <laughs> 네. 안 하고 안 왔고 그냥 친구라고 해서 이렇게 잘 인사하고 지내긴 하지만 이제 경기장에서밖에 이제 각자의 삶이 있기 때문에 했던 건 연락을 주고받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가장 친한 선수는 누군가요? LG에서.
LG에서 이번에 은퇴한 정주현이랑 제일 친했었는데 은퇴를 했어 이번에.
만약에 은퇴하셨을 때 그때도 최강야구가 있다면 그 최강야구 들어가실 건가요?
형은 안 갈 것 같아. 형은 그 방송에 사실 욕심 별로 없고, 나는 메이저리그에 보면 다저스 같은 그 팀을 정말 명문 구단을 가보면 정말 코치로만 30년씩 하는 그런 코치님들이 계셔. 근데 그분들 보면서 너무 멋있다고 생각이 들었거든. 그냥 꿈이 이 정도 LG에서 많이 벌고 이 정도로 능력을 인정받았다면 그냥 진짜 30년 코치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난 이 팀이 내가 나고 자란 곳이고 가족보다 더 많은 시간을 보낸 곳이기 때문에 진짜 그랬으면 좋겠어.
아마 제가 봤던 많은 선수들 중에서 역대급으로 <laughs> 진짜 많은 미담이 있는 것 같은데 박 감독님을 잊지 않고 계속해서 또 챙기고 감독님한테 뭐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그 부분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글쎄요, 뭐 저는 이 야구를 통해서 다 모든 걸 얻은 거잖아요. 뭐 흔히 말하는 타이틀, 뭐 골든글러브, 아시안게임. 뭐 처음으로 돌아가면 이 야구를 시작해서예요. 뭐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뭐 할 수 있는 영역에서 좀 더 후배들이 좀 편할 수 있으면 어느 순간 그렇게 됐었어요. 뭐 안타 하나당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기부를 하잖아요.
네.
그 금액을 정해놓고 하는데, 아 정작 내가 야구를 해서 돈을 버는데 후배들을 위해서 도와주는 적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나만큼이나 좀 후배들한테 베풀려고, 너네가 많이 1군에 성공하게 되면 너희 후배들한테 좀 더 기회를 줄 수 있게끔 좀 환경을 마련해 줘라.
뭐 말로는 사람들이 다 위기 위기 야구가 위기라고 하는데 시작하는 친구들한테 아니면 야구를 하고 있는 친구들한테 좀 더 도움을 줘야 되는데 그런 게 좀 부족하지 않았나.
네.
그래서 좀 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네.
감독님도 이제 일선에 계시기 때문에 이제 야구 선수 숫자가 계속 줄어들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 아까도 어떤 학부모님이랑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4학년, 5학년 이렇게 중간 그 아이들이 선수들이 많이 없다 옛날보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예. 네네. 네네.
그런 점에서 좀 걱정이 많이 되시죠.
글쎄 이제 저는 지환이가 국가대표에 나가고 뭐 이렇게 다른 선수도 국가대표에 나가서 게임을 하다 보면 제가 막 열정적으로 응원을 해요.
네.
왜냐하면 그거에 대한 분위기가 우승하면 또 그 시기에 또 아이들 장래 꿈이 또 바뀌어가지고 또 야구로 오고 또, 네, 또, 예, 예.
예전 우리가 베이징 올림픽 세대에 있는 것처럼.
우리 지환이가 이렇게 와서 굉장히 이렇게 하루 이렇게 재능 기부를 하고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사실 뭐 힘들어도 해야 되고 웃어야 되고 하는 일인데 이렇게 지환이가 왔다 가면은 저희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야구 인구도 늘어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저희들이 10번 얘기한 것보다는 지환이 형이 와서 한번 얘기를 해주면 내일 정확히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영향력이나 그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로 봐서는 참 우리 지환이한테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예,
네, 감독님 작년에 오지환 선수 왔을 때는 이제 우승을 이제 못 하고 왔던 <laughs> 상황이었고 올해는 29년 만에 우승을 하고 또 한국시리즈 MVP까지 받고 온 선수가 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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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좀 온도차가 느껴지나요?
뭐 온도차도 분명히 있지만은 지환이가 작년에 저희들한테 한 얘기가 있었어요.
<laughs> 네.
예감이 굉장히 좋다, 본인은. 그리고 이제는 좀 눈을 뜰 것 같고, 내가 분명히 내년에 이 자리에 올 때는 달라진 모습일 거고 너희들한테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야.
네.
나도 나의 자신도 기대가 돼. 분명히 제가 그 얘기를 한 걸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와서 약속을 또 지키고 아이들한테 좋은 모습 보였다는 거는 아주 저한테는 큰 선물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그 말 기억나나요? 작년에 와서 했던.
네, 하긴 했어요. 진짜 하긴 했는데 네, 지켜서 다행입니다.
네. <laughs>
<laughs> 이번에는 약속을 안 하고 다음에 선수들과 좋은 선수들 데리고 올게라고 약속했어요.
음, 음,
네, 그 약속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까 약속했으니까.
네.
네, 예,
<laughs> 네. 이제 오지환 선수가 사실 이제 아직 끝이 아니잖아요. 네, 계속 더 가야 되는 상황인데, 그래도 제자이자 아들처럼 생각하시는 선수니까, 그래도 좀 앞으로 어떤 모습을 좀 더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게 바람이 있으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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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지환이가 지금까지 15년, 이제 내년이 LG에서만 16년 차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 모 학부형이 있었어요. 19년까지 하셨던 분은 계세요.
아, 네.
저 유지영 감독님 아들이 저희 학교 작년 졸업생이거든요.
아, 네네. 아, 네.
근데 19년 계셨어요. 그 학부형님이 LG에만. 근데 우리 지환이가 기록을 깨고 또 뭐 지도자로서도 하여튼 뭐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한 팀에서 끝까지 한번 롱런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하는 게 저의 큰 바람입니다.
본인도 그 생각 아까 하시는 것 같던데.
아, 감사합니다. 뭐 일단 너무 진짜 목표예요.
<laughs> 네.
네.
사실 뭐 우석이가 최근에 정말 좋은 얘기를 했는데 모든 선수들이 좋은 꿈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 저 역시 사실 그냥 LG 트윈스에서 뛰는 것만으로도 사실 그 자리는 정말 아무나 갈 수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꿈이거든요.
네.
이 자리에 좀 더 후배들과 좀 오래 같이 하고 싶습니다. 네, 제 꿈입니다.
네.
네, 그리고 저의 목표는 그리고 너무 확고했어요. 무조건 성공하는 거. 제가 야구를 잘했더라면 그분들 은사님들은 계속 계속 하셨겠죠, 지도자를. 네. 그냥 15년 동안 주현아, 우리는 한 팀에서 뛴 거, 한 직장을 너의 공로는 정말 대단한 거야, 사실.